짜릿함을 느껴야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현성바이탈 급락 나오죠? 어때요? 아까 내가 여러분 13시 53분에 9,700원 깨지고 절반 매도 수익 해락하는 게 얼마나 정확합니까? 급락 나오죠, 그죠? 절반 파란 게. 어때요? 절반 팔고 절반만 가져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알겠죠? 그럼 20%에서 우리가 절반 팔았으니까 이제 떨어져도 괜찮단 말이에요. 떨어지면 뭐예요? 여기 절반 파란 그 돈이 있잖아. 그 돈으로 또 사면 되잖아요. 어디까지 떨어지면 더 좋아요? 8,100원. 8,100원까지 안 떨어지겠지만 9,100원 정도에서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럼 9,100원에서 또 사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9,700원에서 사가지고 팔아먹고 9,100원에서 다시 또 사는 거란 말이에요. 어때요? 매수부터 매도까지 한순간에 다 일어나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제 종가에서 7,970원, 7,960원, 50원, 40원 여기 매수하세요 하고 핏대 올렸죠. 그리고 나서 주식이 급등했죠. 음봉일 때도 매도 안 했는데 이제는 매도하라 그러죠. 여기는 왜요? 15% 이상 넘어가는 상한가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매도해라고 내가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요 음봉에는 매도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죠? 이제 한번 봐요. 여러분 눈에 뭐가 보입니까 이게? 자, 이거 한번 보여줄게요. 1번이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1번이 지금 SBI로 바뀌어버렸죠. 2등도 아니고 3등으로 내려가 버렸죠. 현성바이탈. 보입니까? 그래서 지금 이 주식은 팔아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가 알겠죠? 그럼 9,700원이 정확한 매도였단 말이에요. 이 프로그램이 뭘 이야기하는지 알겠죠? 1번, 2번에 있다가 지금은 3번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현성바이탈. 그럼 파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활용되어지는지도 알겠죠? 한번 보고 샀어? 그거 화진. 화진 기다려봐요. 화진은 오늘 시간 질질 끌고 있는데 현성바이탈 이제 알겠죠? 왜 저기서 매도해야 되고 대응해야 되고 하는지 이제 느낌이 올 겁니다. 그러면은 현성바이탈은 저러고 있다가 여기서 또다시 등수가 올라가면 또 사뿌리면 돼요. 다시 1등으로 가는 거니까. 지금 2시 30분이니까 한 30분 여유가 있죠. 그럼 조금 있다가 3시쯤 되면 이제 종가 베팅 종목들이 나와요. 그러면 그때 들어가면 됩니다. 또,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종가 베팅 없겠다, 그죠? 토, 일요일 날 있으니까 여러분 종가 베팅 있으면 드리고 강력한 거 없으면은 월요일 아침에 하겠습니다. 월요일 날 내가 방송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마지막 거의 공개 방송, 6월 마지막 공개 방송입니다. 6월 마지막 날이니까 여러분들 멘탈 챙기시기 바랍니다. 현성바이탈 이제 절반 매도 수익 실현했습니까? 저분 우리 누구야? 너박이님 수익 실현했습니까? 아, 너박이님은 못 샀다 했지. 붉은 곰님이가 김파수님, 돌깡패님 등등등, 붉은 곰님 아마 짜릿함을 느꼈을 겁니다. 종가에 또 종가 베팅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현성바이탈 20% 수익 실현, 절반 수익 실현 축하드립니다. 시장이 뭐 하락해도 아무 상관없죠. 10% 먹었습니까? 예, 축하드립니다. 10%면 그게 어디예요, 그죠? 종가 베팅이 하루 만에 10% 먹었는데, 그죠? 다시 잡으려고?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리치맨님은 20% 먹었대요. 현성 20% 이상 익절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리치맨은 역시 고급 교육을 받으신 분이 되니까 잘하시네, 그죠? <laughs> 아, 예. 아, 예, 홀딩 하세요. 예. 여기 이제 보세요. 여기 현성바이탈. 여러분들이 이제 시장이 오늘 막 10포인트씩 빠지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시장이 빠지면, 시장이 빠져서 주식을 수익을 못 냈습니다. 그러죠. 그건 순뻥이에요. 주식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주식은 상관없단 말이에요. 1번 주식은 항상 간단 말이에요. 1번은. 지금 봐봐요. 1번 SBI 엑시스 같은 거 한번 봐요. 1번이죠. 아까 현성에 갈려가지고 2등, 3등 하고 있었거든. 이제 봐요. 1등 올라오니까 어때요? 지금 18% 급등 나오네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1등입니다. SBI. 주식에는 항상 1등만 해야 되는 거. 이거 봐요. 요게 지금 요 밑에 있다가, 그죠? 당연히 홀딩. 알겠죠? 화진하고 그건 홀딩. 만약에 홀딩 하기 싫다 그러면은 매도. 자, 이것도 SBI도 언제 나왔느냐 하면 5350원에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5350원 여기서 세력이 포착이 됐습니다. 오늘 세력 포착 가격이 요겁니다. 자, 적어 놓을게요. 6월 30일 09시 14분에 세포 5390원. 그죠? 그러니까 봐봐요. 지금 쫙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제 이 다음 주부터 기대되는 거예요. 리친 맨날리님, 그렇죠. 예전에는 수익 조금 나오면 파는데 프로그램 있고 홀딩하니까 높은 수익 주죠. 당연합니다. 현성바이탈. 그러니까 20%씩 먹는 겁니다. SBI 엑시스 같은 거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떴죠. 원래 이건 이제 기대되는 거예요. 보이죠? 자, 요 해놓고 현성바이탈 멋지게 팔았으니까 이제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장이 안 좋다고 뭐 주식 돈 못 먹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뒤통수한테 때리세요. 아, 하수새끼 그러고. 예. 시장이 안 좋아서요. 종목이 없습니다. 그런 놈들 보면 안타깝죠. 우리는 시장 안 좋을 때 더 좋은데, 그죠? 뒤통수한테 때리면 됩니다. 실력 없는 놈하고. 현성바이탈은 길게 가면요 16,000원까지 갑니다. 16,000원, 30,000원, 6,000원. 자, 이제 종가 베팅 한번 해봅시다.